안녕하세요. 하늘빛 운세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주가 아니고 타로 카드를 가지고 2017년도 2월 달에 애정 연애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2월 띠별 연애 애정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 낙엽이 지는 가을의 운세라. 앞으로 다가올 계절은 겨울이 남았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서둘러서 내 사랑하는 짝을 만들어 보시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커플이신 분들은 추운 겨울날 이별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솔로이신 분들은 조금 더 노력하셔서 솔로 탈출을 모색하셔야 됩니다. 지금 서둘르지 않으면 추운 겨울을 혼자 지내야 되는 그런 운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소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웃는 얼굴을 조심하라. 그 속에 악이 숨쉬는구나 하는 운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그 이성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요. 또 배신을 당할 수도 있는 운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솔로분들은 어떤 좋지 못한 어떤 그런 만남을 가질 수도 있죠. 일명 제비라든지 아니면 꽃뱀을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운에 있습니다. 자, 커플들도 서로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호랑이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광에는 곡식이 쌓이고 마음에는 허기가 차는구나. 그래서 커플이든 솔로든 결과는 좋은 결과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결과가 본인의 마음에 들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커플들도 어떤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고 하지만은 그것이 모든 것을 충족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다. 그리고 솔로분도 어떤 인연을 만난다 하더라도 크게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토끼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음악소리, 노래소리 만발하니 모두가 즐겁구나 하는 운이기 때문에 커플이나 솔로에게나 매우 좋은 운에 있고요. 특히 솔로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에 있고요. 커플들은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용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옥황상제 앞에 무릎을 꿇은 형국이라. 그래서 내가 조금 더 희생하고 봉사한다는 생각으로 임하시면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또 좋은 결실을 이룰 수 있다. 그래서 2월 달에는 내가 본인 스스로가 좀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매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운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 뱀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이 뱀띠의 운은 구름이 밀려와서 흐린 날이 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뱀띠들은 태양은 떴기 때문에 어떤 기회는 찾아올 수 있고 어떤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찬스는 왔지만은 구름이 밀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방해나 방해를 부리는 사람으로 인해서 커플들 같은 경우에 깨질 가능성이 있고요. 또 싱글 솔로이신 분들도 그 만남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방해자라든지 어떤 외부 환경이 좋지 않은가, 이런 것을 좀 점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 말띠 애정 연애운입니다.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보라. 왜 아직도 잠들어 있느냐 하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말띠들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어떤 솔로 탈출이라든지 아니면 애인의 서로에게 좋은 관심을 좀 가져주는 그런 센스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양띠. 양띠 연애 애정의 운은 사랑의 운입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2월 달에는 아주 강력한 애정 연애 운이 좋기 때문에 커플들 또 솔로분들 좋은 결실을 어떤 좋은 만남을 만드신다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해가 서산에 저물었어요. 그래서 커플들은 조금 매우 조심하셔야 되고요. 운이 기울었기 때문에, 해가 졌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을 그런 운에 있습니다. 또 솔로분들도 다급하게, 성급하게 어떤 짝을 찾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두고 상대방을 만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닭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밥은 한 그릇인데 숟가락은 여러 개라 하는 그런 운에 있어요. 그래서 커플들도 내 것을 나눠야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커플이 됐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자꾸 구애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커플분들께서는 서로에게 좀 믿음 가는 그런 행동과 그런 것을 좀 보여주신 게 좋습니다. 또 솔로분들도 자기가 본인이 원하는 그 이성이 여러 사람한테 관심을 받고 있는지, 여러 사람이 구애를 하고 있는 중인지를 좀 잘 파악하셔야 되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개띠 연애 애정의 운은 촛불을 밝혀놓고 바라만 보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촛불을 밝혀놨으면 기도를 하시든지 아니면 기도를 하기 싫으면 촛불을 꺼야 되는데 그치도 아니고 기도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촛불을 끄지도 못하는 그런 형국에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 커플들 같은 경우에는 프로포즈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망설이게 되고 어떤 결정을 못 내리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과 끝까지 만남을 지속해야 될 건지 아니면 여기서 그만둬야 될 건지 그런 갈등에 설 수 있는 그런 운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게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행동하셔야 되겠습니다. 솔로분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좋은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좀 더 노력해야 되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돼지띠 연애 애정의 운입니다. 사방에서 어둠이 밀려오니 서둘러 걸음을 재촉하면 그 어둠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저 멀리 희미한 불빛이 하나 보이죠? 그래서 어둠이 밀려오는 상황인데 내가 서둘러 걸음을 재촉한다면 그 어둠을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커플들한테도 어떤 위기 상황이 닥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하지만 본인이 좀 더 발빠르게 노력하신다면, 행동하신다면 어려움을 극복하고 좋은 결실을 만들 수 있다 하는 그런 운입니다. 또 솔로분들도 조금 더 본인이 더 노력한다 그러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에 있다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7년 2월달 연애 애정의 운을 타로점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2월달에는 모두 원하시는 사랑하시고 또 좋은 만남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